어, 국회는 국민의 대표 기관입니다. 그저 국회의원들이 있기는 하지만 사실상 국민들이 와 계시는 거나 다름없거든요. 그럼 국민들이 큰 정치에 있어서 궁금한 게 있을 때가 있습니다. 저는 어, 대통령이, 대통령이 국회 본회의장에 와서 제일 야당 대표하고 어떤 사안들에 대해서 질의응답을 하는 것을 제도화했으면 합니다. 어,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꼭 공수처를 통과를 시켜야 되겠다. 주 오십이 시간이 쟁점이 있지만 꼭 통과를 시켜야 되겠다. 남북 간의 문제에 대해서, 외교의 문제에 대해서, 안보의 문제에 대해서 꼭 국민들에게 납득시키고 이해를 시켜야 될 것이 있는데, 에, 국민들이 의견이 갈려져 있다. 야당하고. 그러면 대통령이 날을 잡는 겁니다. 약 한 달에 두 번 정도씩의 기회를 주어서 대통령이, 어, 예를 들어서 내일, 어, 열두 시에 국회에 와서 국회의장하고 질의응답을 하는 것입니다. 국회의원들이 굳이 그 자리에 앉아있을 필요가 없습니다. 국회, 에, 에, 말하자면 의장이 사회를 보고, 어, 그 대통령이 한 십 분 정도 자신의 입장을 얘기하고 나머지 이십 분 정도를 야당 대표의 질의응답을 받아서, 어, 답을 하는, 하는 그러한 것들을 하고 그걸 갖다 전 국민들에게 생중계를 해서 밥 먹으면서 대통령의 그러한, 어, 제일 야당 대표와의 그 질의응답을 시청을 하면서, 아, 저건 야당 대표 말이 맞네. 아, 저건 대통령 말이 맞네. 이렇게 국민들이 납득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아무리 정부가 좋은 의도와 뜻을 갖고 하려고 해도 국민이 모르면은 없는 것입니다. 국민이 잘못 알고 있다. 그런 것은 그, 그 틀린 것입니다. 국민을 설득하지 못했는데 그걸 가지고 국민들이 알아주기를 바란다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? 그리고 그것을 정권의 권력을 사유화하지 않으려고 한다면 그런 것들을 바로 국민들에게 설명을 제때제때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춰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저는 대통령이 국회에 와서 제일 야당 대표하고 주요 사안에 대해서 질의응답을 하고 국민을 설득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라 라고 하는 것을 법으로 정말 제도로 만들고 싶고 이십일 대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.